아이와 함께하는 최고의 놀이시간, 아동용 놀이 세트로 신나는 하루 보내는 법. 아이워너 아동용 지맨키즈 고래 팝업 야구 배팅 놀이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실 거예요. 이 제품은 집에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야구 놀이 세트인데요. 발로 밟기만 하면 공이 툭 튀어 올라와서 엄청 재미있어요. 실내용 말랑말랑한 공과 실외용 딱딱한 공이 함께 들어있어서 활용도가 높고 스티커로 꾸미는 재미까지 더했답니다. 조립도 간편하고 디자인도 귀여워서 아이들이 좋아할 거예요. 정말 초강추드려요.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레츠토이 멍멍이 프로펠러. 5살 조카 선물로 구매하게 됐는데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. 발로 밟으면 프로펠러가 하늘로 쑥 올라가요. 아이가 직접 잡아보려고 뛰어다니는 모습에 저도 흐뭇했답니다. 안전한 디자인으로 부드럽고 조립도 간단해요. 구성품도 다양해서 가족이 함께 놀 수 있는 완벽한 장난감이에요. 이거 하나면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으니 강력 추천드려요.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비해피 플라잉 부메랑볼. 어린이날 선물로 최고인데 아이가 유튜브에서 보고 꼭 갖고 싶다고 하더라고요. 공중부양 기능이 진짜 신기해서 던지면 부메랑처럼 돌아오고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도 없고 튼튼한 재질이라 안전하게 놀 수 있답니다. 실내외 모두 사용 가능해서 친구들과 함께 놀기에도 좋고 다양한 던지기 방법으로 창의력도 자극해줘요. 아이들이 재미있게 놀 때까지 계속 쓰게 될 것 같아요. 가격도 적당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